자, 지금 특정한 계수를 물어보고 있죠. 그럼 이거를 다 모두 전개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x세제곱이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돼요. 자, 얘는 얘랑 곱해야지 x세제곱이 나오고 육 엑스 세제곱 이렇게 곱해 x세제곱이 나오죠. 이 엑스 세제곱. 따라서 x세제곱의 계수는 육하고 이를 더한 팔이 되겠어요. 필요한 부분을 잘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, 얘들아. 자, 그리고 오십팔 번 가서 엑스와이의 계수를 물어봤죠. 엑스와이가 나오려면 이엑스랑 y 선택해주면 십 엑스와이. 또 엑스와이 나오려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앞에 부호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두 개를 해주면 육 엑스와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x의 계수가 팔일 때, 그럼 x의 계수는 얘랑 얘랑 하면 x의 계수 나오고 이렇게 하면 나오죠. 삼 케이 마이너스 일. 따라서 x의 계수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. 그랬을 때 얘가 팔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답은 삼이 되겠네요. 그 다음 x제곱의 계수가 오일 때, 그럼 x제곱의 계수를 찾아보면 x제곱은 얘랑 얘랑 하면 이렇게 하면 육 엑스제곱, 이렇게 하면 그냥 x제곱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 x제곱. 그래서 x제곱의 계수를 모아보면 육하고 일하고 마이너스 a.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육하고 일하고 마이너스 a, 이게 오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a는 이가 될 거고, 이가 될 거고, x의 계수를 물어보게 되면 x의 계수는 이렇게 하면 x의 계수 마이너스 이, 이렇게 하면 플러스 이. 그래서 x의 계수는 영이 되겠네요.